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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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뭐, 뭐?
계단.
계단.
개.
계단 아 괜찮다. 아.
에라 오버 아니.
저거 저거를 잘 봐야 된다.
여부가.
오버 오버.
시간을 잘 봐야 된다.
남자 아이가.
여부 안 된다 이것 때문에.
아니 남자 아이가 그냥 오버.
오네.
그게 안 맞지.
은혜야, 신하은혜, 신하은혜.
이런 것 때문에 물으면 안 된다 이런 것 때문에.
가볍게 던져. 가볍게.
모든 것이 오네, 오네.
안 돼, 안 돼.
가볍게 던져.
어, 네. 어, 네.
오네.
오네.
오네 잘한다.
백.
오네 잘한다.
개 잡자 개 잡아. 야. 개 잡자.
자, 자, 잘 던져, 잘 던져. 너의 움직임이 달렸다.
개 잡자 개.
너의 움직임이 달렸다.
제발 뭐? 제발 뭐?
뭐야 이거?
뭐 나오나?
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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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
개! 야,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잘 던져, 잘 던져, 잘 던져, 잘 던져, 잘 던져.
잘해야죠.
오버.
뭐, 뭐, 뭐! 저 아저씨 뭐뭐 아니야.
야, 또 던져.
야.
던지라고 던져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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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
던져.
윷놀이
야, 너 던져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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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신동.
야, 자, 한 번 더.
야, 한 번 더.
윷놀이 신동이 나타났어.
어.
멀리 던져.
야! 어! 아, 이거 더.
어, 더 좋아, 좋아, 좋아.
이거 더.
하나 넘어가고.
더.
뭐, 뭐 하냐? 뭐죠?
뭐 하고 더.
우리 시온이 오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시온아.
지현이도
시온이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뭐해?
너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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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시온이 아니 뭐 할래? 뭐 하고 싶어? 뭐? 어?
뭐 할 거예요, 그래?
뭐?
야, 우리.
개래.
모배, 우리가 모배지, 모배.
야야 서봐 개래.
야, 여기서 끝을 내자 이제.
시온아 멀리.
옳지.
우와. 눈 깜짝고.
더, 더, 더.
이제 목사님 손을 달렸어.
더. 더.
목사님 백도.
어.
더.